그래서 평행이동, 대칭이동이라고 돼 있으면 <clears throat> 크게 생각하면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은 다 점이나 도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평행이동 다시 한번 정리해 볼 건데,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 얘네들은 지금 배우는 내용을 가지고 요 평행이동도 그렇고 대칭이동도 그렇고 모든 나오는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삼각함수, 그 다음에 도형의 방정식인 원 또는 타원, 쌍곡선, 포물선 전부 다 그냥 제 그대로 하면 돼. 알았지?
네.
똑같아. 그대로 얘가 하는 대로 다 적용되니까 지금 배울 때 한번 잘 정리해놓고, 내가 항상 평행이동은 어떻게 된다 그랬냐면 결론부터 얘기해주면 평행이동은 x 자리에 대신에 x자리 대신에 뭐 한다고? x자리 대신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지? 마이너스 여기다 뭘 써준다고? 움직임 만큼을 써준다 그랬지. 그 다음에 y는 y 자리 대신에 y 마이너스 움직임 만큼을 써주는 게 저게 그냥 평행이동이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평행이동이 왜 저렇게 되는지도 설명은 지금 다시 할 거니까 잘 보고, 점의 이동은 점의 이동부터 다시 보고, 그지? 점을 이동시키는 건 좌표 평면에서 좌표 평면에서 점을 하나 내가 이동시켜 볼 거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여라 이렇게 물어보잖아. 보통 내가 이 일이라는 점을 하나 찍어, 찍어보면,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이라고 얘기를 해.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야, X축 방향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이한이, X축 방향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아래로.
아래로야, 이 새끼야? X축은 좌우로 움직여야지.
예?
X축이 이거잖아.
아,
좌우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 알았어? 좌우로 움직이는 거야. 오른쪽이나 왼쪽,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쵸.
그치? 그럼 Y축 방향이는 뭐야? Y축 방향이 Y축 방향으로 움직여라 그러면 Y축 방향으로 움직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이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지, 그지?
위아래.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라는 얘기잖아. 플러스가 되면 위로 가고 마이너스가 되면 내 기준점에서 봤을 때, 여기 기준점에서 봤을 때 위아래로 움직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Y축 방향, X축 방향. 그래서 점은, 점의 이동은, 점은, 점을 움직이는 거야, 지금 점을. 점을 내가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여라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얘를 세 칸, 그지? 한 칸, 두 칸, 세 칸 하고 아래로 몇 칸? 하나, 두 칸 내려가란 얘기지. 그지? 그럼 요 점이 어떻게 되겠어? X축 방향으로 삼만큼 갔으니까 오, 콤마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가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점은 점은 예를 들어 A, B라는 점이 있으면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움직여라 그러면 이 점은 그대로 그냥 A에다가 P를 더해주고 B에다가 Q를 뭐야? 더해주면 되지.
네.
점은 그냥 자기 좌표에다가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돼. 맞아? 그게 점의 이동이야. 자, 그런데 점으로 점이 곡선이 될 수도 있고, 그지? 이차 함수처럼 일차 함수처럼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원이잖아, 그지? 원이 될 수도 있고, 나중에 이제 배우면 이 도형들, 얘네들, 그지? 포물선도 있고 직선도 있고 원도 있고, 그 다음 뭐야? 뭐 타원도 있을 거고, 타원도 있을 거고, 삼각함수처럼 뭐 이런 식의 생긴 애들도 있을 거고, 삼각함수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아니면 뭐 삼차함수처럼 이렇게 사차함수처럼 뭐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고, 지수함수, 뭐 로그함수, 그지? 그 다음에 뒤에 배우는 뭐 무리함수, 아니면 뭐 유리함수, 이런 애들 전부 다, 전부 다 이 도형이라고 부르는 애들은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렇게 움직인다 그랬어. X자리 대신에 X 마이너스 움직인 얼마만큼, Y 마이너스 움직인 만큼, 그지?
네.
그지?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도 한번 보고는 갈 거야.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 만약에 이해가 안 되더라도 평행이동은 이것만 외우면 된다 그랬어. 저것만 외우면 다 그냥 되는 거야. 알았지? 나중에 막 지수함수가 나왔어. Y는 이엑스 제곱이래. 그럼 이 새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사만큼 움직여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얘를 X축으로 삼만큼, 그럼 이 X자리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 쓰고 Y축으로 이만큼 와이 마이너스 이. 그럼 이게 그냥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움직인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면 요게 X축으로 이만큼 Y축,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움직인 평행 이동이 된다. 그래서 뭐만? 이것만 꼭 기억하면 된다고. X자리 대신에. 근데 왜 저렇게 되는지도 설명을 할 건데 설명하는 게 이해가 안 되거나 해도 저것만 꼭 외우면 된다고. 알았지? 도형의 이동은 무조건 저게 원칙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그래도 설명을 할 거니까 봐. 이차 함수가 제일 설명하기 편해서 이차 함수를 좀 그려볼 거야. 여기 y축, 얘가 x축. 그래서 y는 x제곱이라는 이런 그래프가 있대. 이렇게. 얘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어. 그지? 그래서 얘 꼭지점은 뭐냐? 얘 꼭지점이 영, 영인 게 꼭지점이지. 그지? 그러면 이 y는 에이엑스라는 이 그래프, 이 그래프의 관계식이 y는 에이엑스인 거잖아. x에다가, x에다가 잘 들어야 돼. 함수가 뭐냐? x라는 놈한테 제곱하고 a를 곱했더니 y가 되는 그런 점들을 다 모아놓은 게 이 그래프야. 그지? 그런 관계에 있는 애들만 쫙 모아놓은 거잖아. 그래서 얘를, 얘를 움직여 볼 거야. 움직여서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였어. 이렇게 저걸 움직인 거야. 그대로 움직인 거야, 얘를. 얘를 이리로 갖고 온 거야. 그럼 여기 있던 영 콤마 영은 이걸, 이 그래프를 일로 움직일 건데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일 거야. 그럼 이거부터 보자. 점 영 콤마 영은 여기로 움직였을 건데 그 점의 좌표는 뭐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갔다 그랬으니까 p, q가 돼야 되지. 맞냐? 그지? 영 콤마 영이었던 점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이면 영에다 p 더하고 영에다 q 더하면 된다며. 그럼 이렇게 옮겨왔잖아. 근데 이걸 알고 싶은 거거든. 요 하얀색 그래프가 요런 관계식을 갖고 있어. x하고 y가 이런 관계야. x에다 제곱하고 a를 곱하면 y가 돼. 근데 내가 평행이동한 이 그래프 있잖아. 이 그래프의 관계식도 알고 싶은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알아? x축으로 얼마큼 y축으로 얼마큼 움직이고 실제 점을 넣으면 되긴 하는데, 그지? 그래서 이렇게 볼 거야. 여기 있는 점을 임의의 점, 이 위에 있는 x, 이 그래프 위에 있다 그래서 x, y라고 해볼게. x, y라는 점이라고 하고, 이게 움직여서 여기 어딘가로 갈 거 아니야. 그지? 야, 어차피 도형도 다 점으로 이루어진 거니까 영 콤마 영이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움직여서 여기 갔듯이 이 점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이면 여기로 올 거 아니야. 이 위에. 그래서 이 위에 새롭게 움직인 이 평행 이동된 그래프의 점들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내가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냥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엑스와이라고 표현하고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그냥 표현한 거야. 그지? 얘랑 얘랑 다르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맞아? 그럼 우리는 뭘 알아봐야 되냐면 이 엑스 원하고 이 와이 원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면 요 평행 이동된 그래프의 뭐야? 관계식을 찾을 수 있는 거지.
음, 네.
근데 보니까 봐. 여기 있던 요 점을, 점이 x, y였던 이 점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얘를 움직인 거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움직여온 거면 얘가 지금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이니까 점은 그냥 더해주면 된다며. 그럼 x 플러스 p, y 플러스 q, 이게 움직인 점이지. 이 움직인 점이 얘인 거잖아. 얘네 둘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잘 봐야 돼. 그래서 엑스 원은 x 플러스 p가 되고 와이 원은 y 플러스 q가 되는 거야. 그지? 근데 내가 여기서 구하고 싶은 게 뭐라고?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알고 싶은 거잖아.
네.
니네가 문제 이거 풀면 앞에서 원의 방정식이 됐든 직선이 됐든 아니면 나중에 평행이동 대칭이동 배우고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특히 어렵게 나오는 게 뭐냐면 다음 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 자취의 방정식이 뭐냐면 점들이 움직여서 나타내는 그림이 뭐가 나타날지 그 식을 구하라는 얘기야. 지금 이게 그 말이야. 여기 있던 점들이 일로 다 옮겨올 거잖아. 이렇게 점들이. 그 점들이 어떤 식을 관계식을 갖겠냐. 여기 있던 게 일로 올 거고 여기 있던 게 일로 올 거고 여기 있던 게 일로 올 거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그럼 엑스 원에다가 뭘 해주고 했더니 그게 와이 원이 되는지 알고 싶은데 엑스 원, 와이 원은 여기 있는 임의의 점이니까 내가 모르겠는데 이건 알잖아. 여기 x하고 여기 y가 무슨 관계인지는 알지? 여기 x에다가 제곱하고 a를 곱하면 y가 된다며. 그지? 그러니까 이 식을 이렇게 바꾸는 거야. x는 엑스 원 마이너스 p라고. 왜? 여기도 y는 와이 원 마이너스 q라고 바꾸면 요 x하고 y는 무슨 관계인지 알잖아. 그지? 그지? 요 x가 무슨 관계에 있는데 얘한테 제곱하고 제곱하고 a를 곱해주면 얘한테 제곱하고 a를 곱해주면 야 근데 좌변에다가 제곱하고 a를 곱해줬으면 이 새끼도 제곱하고 여기다 a 곱해줘야 되지. 맞아? 그지? 그게 그렇게 하면 얘네 둘이 같은 거니까 이쪽도 둘이 같은 거야. 맞아? 좌변이 서로 같다며 이렇게 같은 거잖아. 그지? 요 x에다가 제곱하고 a를 곱해줬더니 그럼 여기도 좌변에 있으니까 우변, 우변도 a하고 요거 전체 제곱하고 a를 곱해주면 그게 얘하고 얘가 같아지면 얘도 얘랑 같아져야 되는 거지. 그지? 그렇게 돼 있잖아. 식이 그렇게 돼 있잖아. 아니면 여기다가 대입한다고 생각하면 돼. x를 여기다 넣어. 그지? x가 지금 뭐였는데 x는 엑스 원 마이너스 p였잖아. 그걸 여기 식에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a, x자리 대신에 이걸 넣는 거잖아. 그럼 a의 엑스 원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되는 거고 y자리에다가는 요 y자리에 얘가 대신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그럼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그러니까 요게 식이 되는 거잖아. 그럼 이제 엑스 원에다가 p를 빼주고 그 전체 제곱하고 a를 곱해줬더니 y에서 와이 원을 빼주는 관계가 있다 이거잖아. 함수는 근데 항상 어떻게 써야 돼? 함수는 무조건 y는 에프엑스라고 써야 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함수는. 아니면 y는 여기 실제 뭐 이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표현하는 게 함수니까 얘도 함수로 표현하면 y는 a의 엑스 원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여기 있던 요 그래프와 무슨 관계가 있냐면 엑스 원에다가 엑스 원에서 p를 빼서 제곱하고 a 더하기 와이 원을 해주면 그게 y가 되는 이런 그래프래. 그지?
그러니까 아니 뭐야, 여기 Q라고 써야 되는데 왜 와이 원이라고 써놨냐? Q지, 그지? 미안, 여기 Q인데 Q, Q야. Q 미안, 여기 Q야 Q. 그지? Q. 미쳤어. 여기 Q지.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Q인데 그지? 뭐냐? 왜 여기다 이렇게 써놨냐? Y 마이너스 Q잖아, 그지? 그럼 넘어갔더니 Q. 그래서 Y는 여기 와이 원, 그지? 와이 원 미안. 여기 와이 원을 Y에다 대입한 거니까, 여기다 대입한 거니까, 그지? 요 와이 원 마이너스 Q를 Y 자리에다 대입한 거니까 여기서 와이 원은 그러니까 엑스 원에다가 P를 빼서 그거 전체의 제곱하고 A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Q를 해주면 그게 와이 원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 엑스 원하고 요 와이 원, 즉 요 포물선 위에 있는 점들은 엑스 원, 와이 원이 요 포물선 위에 있는 점들이란 뜻이잖아. 그지? 그 점들은 얘한테 P를 빼주고 제곱해서 A를 곱하면 얘한테 마이너스 Q 해준 거랑 서로 같다. 이 뜻인 거야. 알았지? 그래서 그 관계식 이렇게 구하는 건데 봤더니 결론은 뭐야 이게? 내가 지금 다시 쓰면 이거잖아. 얘 원래 주어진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 제곱인데 에이엑스 제곱인데 요것만 다시 한번 얘기할 건데 여기는 엑스 원이나 여기는 와이 원도 변수야. 변수는 어차피 다 바뀌는 거니까 이걸 그냥 얘랑 얘랑 구분 짓기 위해서 내가 여기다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썼던 거니까 그냥 x나 y라고 써도 상관없어. 똑같은 얘기야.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던 그래프에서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인 걸 x자리 대신 요 x자리 대신에, 그지? 요 y자리 대신에 y자리 대신에 이렇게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여기는 y자리 대신에 y 마이너스 q는 이렇게 쓰면 이게 뭐라고? 위에 있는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인 그래프란 뜻이야. 근데 얘를 함수는 항상 이렇게 써야 되니까 y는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고, 이때 얘가 영 되는 거 이거 그냥 y좌표, 저게 꼭지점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저런 애들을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부르고 그냥 평행이동 시키는 거야. 저거 원도 똑같지. 봐봐. 원도 도형이니까 원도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r의 제곱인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움직이면 얘 영, 영이 중심이잖아. 반지름은? 반지름은 r이지. 그걸 a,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였으면 얘는 a, b야. 점은 그대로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그지? 반지름은 야 원이 평행 이동된다 그래서 반지름 바뀌는 거 아니니까 r일 거고. 그럼 x자리 대신에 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란 기본형을 x축으로 a만큼 이 자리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는 거지. 플러스 y자리 대신에 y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대입해서 r제곱. 이게 요 기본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지. 그지? 그러니까 얘 중심이 뭐야? a, b 반지름이 r. 맞아? 영, 영이었던 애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시킨 거잖아. 맞냐?
네.
그지? 그래서 이게 도형의 이동인데, 그지? 도형의 이동 이거만 기억하면 된다고. 그래서 점은 그대로 있던 점에다 더해주면 되고, 도형의 이동이라는 건 원래 있던 x 자리 대신에 x 마이너스 움직임 만큼을 써주는 거니까 x축으로 만약에 삼만큼 움직였으면 그냥 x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면 뭐야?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x 플러스 삼이 x 자리 대신 들어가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고, 도형 y는 y좌표도, 그지? y축으로 뭐 사만큼 움직였다 그럼 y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y는 x 마이너스 y축으로 뭐 마이너스 사만큼 움직였다 그러면 얘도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니까 뭐야? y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써지겠지, 그지? 이것만 정확하게 기억하면 평행 이동이라고 얘기하는 건 별거 없다. 알았지? 거기 구십팔 페이지에 그 내용인 거고, 일단 대칭 이동이라는 것까지 같이 설명을 한번 하고 그리고 넘어갈 거야. 알았지? 그리고 문제 풀 거니까 문제 푸는 건 일단 봐봐. 그래서 대칭 이동은 이건 중학교 이학년이 일어나. 이거 처음 듣는 건데 하라니까 중요한 거야 이거. 이건 지금 배우고 나면 앞으로 나오는 함수나 도형엔 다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그럼 대칭이동, 이건 중학교 일 학년에 배운 내용이 그대로 나와. 알았지? 대칭이동 중학교 일 학년에 좌표 평면을 배우면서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그 다음에 Y는 X 대칭 뭐 이런 걸 배워. 대칭이라는 게 얘 이, 일이라는 점을 볼게. X축에 대칭한다 그러면 얘가 흔히 그냥 속된 표현 가운데 있는 거야, 그지? 그거만큼 반대로 보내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떨어진 거리가 같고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은 거야. 그럼 얘가 여기가 이, 일이면 이 점은 얼마 되겠어? 축에서 이쪽에서 이 반대로 가래. 그럼 얘는 X좌표는 안 변하지. 이, 여기가 일이었는데 반대로 갔으니까 여기 뭐야? 여기가 일이었으면 여기 반대로 가면 여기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그럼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되지.
네.
그러니까 즉 X축 대칭, X축을 대칭하면, X축 대칭을 하면, X축 대칭을 하면, X축 대칭을 하면 점이 됐던 도형이 됐든 졸지 말고 이씨. 점이 됐든 도형이 됐든 뭐가 바뀌냐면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무좀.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알았어? 그 다음에 얘를 다시 y축 대칭을 하면 y축 대칭을 하면 일로 가겠지? 그럼 얘는 뭐가 바뀌어? 여기서부터 여기 떨어진 거리가 같은 거니까 거리가 같은 거니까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또 y축 대칭을 하면 y축 대칭을 하면 y축 대칭을 하면 누구 부호가 바뀌는 거야?
X.
X 부호가 바뀌는 거야. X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이거 설명만 하고 잠깐 쉴 거니까 봐. X 부호가 바뀌는 거고, 저 새끼를 원점 대칭을 하면 원점 대칭을 하면 이게 원점이잖아. 그지? 원점을 대칭시키면 여기로 가요. 그럼 저기가 어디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로 갈 거야. 그럼 원점 대칭한 애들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부호와 다른 바뀌어요.
부호가 x랑 y랑 둘 다 바뀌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x랑 y의 부호가 둘 다 바뀌어.
예? 예.
그지?
예.
그 다음에 요거 y는 x 대칭만 설명하고 잠깐 쉴 거니까 봐. Y는 x 대칭. 이게 x축, 이게 y축이야, 그지? y축. 그러니까 y는 x라는 직선이 있어. 이건 그냥 직선의 대칭도 이 내용을 가지고 할 거야. Y는 x라는 게 있대. 그지? 이게 중학교 일 학년에 배울 때는 그냥 도형의 합동 조건이나 이런 거 갖고 했었는데, 자, 여기 내가 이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대. 이 콤마 일이라는 점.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숫자로 나타내면 y는 x 대칭이니까 얘를 가운데로 놓고 얘를 넘기는 거잖아, 이쪽으로. 그지? 그럼 저거 얼마 될 거 아니야? Y는 x를 바꾸면. 결론부터 얘기할 거야. 얘가 일 콤마 이가 돼. 여기서 일로 가면, 그지? 여기서 일로 간 거니까 길이가 여기 봐. 이, 일이잖아. 그지? 이, 일인데 얘가 이렇게 가면 여기 일, 어디야? 이. 그지? 그래서 이렇게 점이잖아. 그냥 그림으로 먼저 보라는 얘기야. 일 콤마 이지. 그럼 y는 x 대칭은, y는 우리가 x 대칭이라는 애는 y는 x 대칭은 뭐가 되냐 봤더니 여기 있던 x 값이, 요 x 값이 어디로 갔어? Y로 갔지.
네.
그지? 그 다음에 y 값이 어디로 갔어? X로 간 거잖아. 그러니까 x는 y로 가고 y는 어디로 간다? X로 간다. X하고 y가 바뀌는 거야. Y는 x 대칭은. 그래서 이걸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잖아. 그래서 직선의 대칭까지 같이 그냥 설명할 거니까 잘 봐. 저게 어떻게 되는지. 저렇게 실제 되는 건, 자, 여기를 그냥 임의의 점 x, y라고 해볼게. X, y. 그래서 이걸 대칭 이동한 점을 a, b라고 할 거야. 그지? 자, 그럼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대칭이라 그랬으니까 첫 번째 이런 직선에 대한 대칭이야. 직선의 대칭 어떻게 구하냐면 첫 번째는 중점을 이용한다 라고 표현을 해. 중점. 이게 뭐냐면, 야, 대칭축이라는 건 거리가 같은 것만큼 떨어져 있는 거라고 그랬잖아. 이 거리가. 그지? 그러니까 요 점과 이 점의 중점이 요 직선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그지? 중점 어떻게 구한다고? x좌표는 x좌표끼리 더해서 이분의 x 플러스 a 콤마 이게 중점이 되지. 이분의 얘하고 얘 더한 거니까 y 플러스 b가 되는데 이 중점이 대칭축인 y는 x 위에 있는 거잖아. 그지? y는 x 위에 있으니까 이게 x좌표 이게 y좌표니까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뭐 y는 y는 이런 걸로 바뀔 수도 있는 거야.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 그래도 똑같아. 이 점을 여기다 이 점을 대칭축에다 뭐야? 대입하면 돼. 맞잖아. 이게 x좌표 y좌표인데 이게 그럼 이거야? 이분의 y 플러스 b는 이분의 x 플러스 a잖아. 약분되고 xy를 표현해보자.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a 마이너스 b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직선의 위치 관계에서 했던 건데, 야, 대칭하는 애들 다 봐봐. 대칭하는 애들은 축이랑 이 대칭하는 점과 대칭하는 점을 만약에 직선으로 연결하면 축이랑 대칭 점들을 직선으로 연결하는 애랑 항상 어떻게 만나? 무조건 수직으로 만나지. 그지?
네.
얘도 지금 이 점이랑 이 점을 만들어 지나간 점을 직선이라고 보면 이 대칭축이랑 항상 수직으로 만난대. 우리가 직선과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면 뭐라고? 기울기하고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지? 기울기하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 즉 직선에 대한 대칭이동은 중점 관계랑 그 다음 뭐야? 수직 관계를 이용하는 거야. 기울기의 곱이 뭐가 된다? 수직이 된다. 야, 얘 기울기 얼마야? y는 x 기울기는 일이야. 그지? 일, 기울기 일 곱하기 얘 기울기는 얘에서 얘 빼준 거 x 마이너스 a분의 얘에서 얘 빼준 거지? y 마이너스 b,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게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그러면 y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는 식이 나오고 얘를 정리해보면 x 플러스 y는 a 플러스 b라는 식이 중점의 조건을 이용해서 만든 식이 얘고 수직의 조건을 이용해서 만든 식이 얘인데 얘네 둘을 연립해서 풀어볼 거야. 그지? 연립방정식 푸는 거야. 그냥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a 마이너스 b, x 플러스 y는 a 플러스 b래. 그럼 여기서 아, 이쪽에 A 값, B 값을 구해야 되는구나. 어쨌든 여길 더해. 그럼 얘 뭐야? 이에이가 이와이지. 그지? 그럼 A 값은 뭐가 된대? Y. 그러니까 A랑 Y랑 같은 거야. 여기 있던 Y가 A 자리로 간 거고, 그지? 그 다음에 A가 Y면 A가 Y니까 여기다 A가 Y래잖아. Y잖아. 그럼 X는 뭐가 돼? X는 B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즉 B가 X가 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던 X가 얘가 A가 뭐야? A가 Y지. A가 Y. B가 뭐야? X. 그러니까 얘가 이 일이면 여기가 이 일이면 이때 A는 A는 Y가 되니까 여기는 일, B는 X가 돼야 되니까 이. 그래서 Y는 X 대칭을 하면 누가 바뀐다고? X는 Y로 바뀌고 Y는 X로 바뀐다. 알았어? 이 내용을 꼭 정리를 하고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알았지?
예.
어, 일단 잠깐 쉬었다 갑시다.